안녕하세요, 브리디아입니다. 최근 미스터빈에서 브리디아로 채널명을 변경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해변을 바라보고 힐링하는 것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던지고 던지고 아무리 던져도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고생하는 제 모습을 보고 싶으신 건 아니시죠? <laughs> 네? 그래도 다행히도 팀원들과 함께 첫째 날에 이 정도를 잡았습니다. 그럼 다음 게 보실까요? 이전 영상에서 채비가 무엇이냐고 많이들 물어보셨는데요. 채비는 우선 경심줄에 도래를 끼워서 고정을 해주었고요. 구슬을 넣어주고 무게추를 넣어줬고요. 구슬을 넣어주고 슬리브를 넣어주고 도래를 넣어주고 슬리브를 넣어주고 그리고 구슬을 넣어주고 슬리브를 찝어준 다음에 도래에다가 바늘만 달아주시면 됩니다. 채비를 만드실 때는 항상 간단하게. 왜냐고요? 어차피 잃어버릴 거거든요. 저처럼요. 여러분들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화내지 마세요.
이제야 도다리가 붙은 것 같습니다. 장어를 잡을 때 2단 입질, 3단 입질 이런 식으로 많이들 표현을 하시죠. 도다리도 마찬가지로 미끼를 확 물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미끼를 입안으로 밀어 넣어요. 그래서 입질이 세게 왔는데도 이제 챔질을 하면은 후킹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미끼의 일부분만 도다리가 물고 있는 경우고요. 그거를 계속 기다리게 되면은 이 도다리가 미끼를 점점 더 입안으로 밀어 넣게 돼서 바늘에 걸리는 방식으로 잡게 되는 거거든요. 물론 첫 입질에 바로 후킹이 돼서 잡을 수도 있고, 그리고 도다리가 바늘 쪽을 먼저 물 수도 있긴 한데, 얘네들이 입이 작다 보니까 미끼를 확 하고 삼키지를 못하고 미끼를 물고 조금씩 여러 번에 나눠서 삼키게 되는 거거든요. 저는 이런 도다리의 입질 패턴을 인사한다고 표현을 해요. 물론 확 물 수도 있지만 도다리가 이 미끼를 물고 삼키는 과정이 이제 초리 때 확, 확, 확 이런 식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다가 입에 걸리게 되면 확 하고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 초리 때의 모습이 마치 인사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도다리는 아침에 해 뜰 때 이제 가장 많이 잡히는데, 이제 해가 뜨고 아침이 됐으니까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얼굴도 보여주고.
제가 이 파도랑 입질을 구분하는 방법은요, 라인이 파도를 타게 되면은 내려갈 때 천천히 내려갔다가 라인이 파도에서 공기 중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튕기듯이 빠르게 올라와요. 라인이 파도를 탈 때는 천천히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속도가 더 빠르다. 그리고 물고기가 미끼를 물게 되면은 확 내려갔다가 올라오죠. 올라오는 속도도 상당히 빠른데 두 가지를 비교해 보면은 내려가는 게 더 빠르고 올라오는 것도 빠르지만 내려가는 것보단 느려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파도는 내려가는 것보다 올라오는 게 빠르다. 입질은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게 빠르다. 뭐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만 안 그럴 때도 있어요.
갑자기 안 오는 거야. 아, 알테생이 있네. 네. 도다리는 진짜 오, 나.
오씨. 아우, 무서워.
놀려.
와. 그니깐요, 크네요. 어록이 하나 추가됐네. 와. 자, 이제 첫째 날의 총 조과물인데요. 첫째 날에만 30마리 가까이 잡았어요. 근데 이제 가자미 종류는 15cm 이하가 방생 기준이에요. 근데 이제 이 정도 잡으면서 15cm가 안 되는 애는 한 마리밖에 안 나왔고요. 그거는 이제 방생 처리를 했고, 저는 20cm 넘는 아이만 이제 킵을 했는데, 시장에 가보시면은 손바닥보다 더 작은 애들도 파는데, 그 이유가 손바닥을 재보시면은 15cm가 넘어가요. 근데 방생 기준이 15cm니까 시장에 가보면은 손바닥보다 작은 아이들도 팔겠죠. 그 이유가 이제 새꼬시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판매를 하는 건데, 저희는 이제 새꼬시를 싫어해가지고 방생 기준 15cm 말고 그냥 저희 임의의 기준대로 20cm 이상으로 잡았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대부분이 20cm를 넘었고요. 15cm가 안 되는 아이도 한 마리밖에 안 나왔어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우선 근거리를 치면은 15cm에서 20cm 사이가 많이 나왔고요. 장타를 때리면은 20에서 30cm 사이가 많이 나왔는데, 첫째 날 총 조과 중에서 20% 정도는 30cm가 넘는 아이들이 나왔어요. 물론 도다리가 40cm도 나오고 50cm도 나오고 그러기는 한데, 이게 사실 쉬운 게 아니거든요. 광어도 40cm, 50cm 잡기가 어려운데 도다리가 40cm, 50cm? 잡히긴 하죠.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2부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안녕.